정수인 해의 개수가 주어진 연립 1차 부등식. 이 유형도 마찬가지로 두 개의 연립부등식 일단 푼 다음에 그 다음 주어진 조건을 봐주시겠습니다. 첫 번째 1번 부등식과 2번 부등식을 각각 일단 풀어보도록 할게. 1번 부등식 소수가 있네요. 그럼 모든 항에다 얼마씩 곱하자? 10씩 곱하고 시작하다. 1번 10씩 곱하면 4배의 x 플러스 1, 그리고 얘는 10x 마이너스 20, 4x 플러스 4, 10x 마이너스 20. 그래서 정리하시면 얘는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24, x가 4보다 뭐하다? 작다. 이렇게 될 거야. 두 번째도 식을 볼게요. 두 번째 식도 2x 마이너스 3x, 아예 이항했습니다. 1 마이너스 a. 그럼 마이너스 x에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라면 부등호 방향 바뀌고 부호도 바뀌게 되겠죠. 그러면 이 두 가지를 어디에다? 수직선 위에다 나타내어라. 수직선 위에 나타내어라. 그럼 첫 번째 1번 x가 4보다 뭐합니다? 작다, 작다 이렇게 쓸 거고요. 두 번째 x가 a-1보다 크다야. 크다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게 그려질 텐데 얘네들은 해가 몇 쌍 존재합니다? 두 개 존재합니다. 겹치는 부분이 존재하더라. 따라서 4의 왼쪽에 a-1을 이렇게 넣으면 요 사이가 뭐가 되는 거야? 해가 되는 거야. 그런데 요 안에 들어가는 정수인 해가 몇 개 존재한다? 두 개 존재한다. 그럼 요 안에 정수가 누가 있어야 되는지 봅시다. 4는 포함되지 않으니까 그 앞에 누가 있겠죠? 3이 있을 거고 그 앞에 또 누가 있겠어요? 2가 있겠죠. 따라서 a-1은 2보다 뭐합니다? 작습니다. 작습니다. 그럼 무한히 작아도 될까요? 아니에요. a-1은 1과 누구 사이에 있어야 돼요? 2 사이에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써놓고 하나 볼게. 그렇다면 a-1이 1과 같아서 여기서 이렇게 가도 되니? 그쵸. 얘가 1과 서로 같아도 a-1이 1과 같아도 얘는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1과 4 사이에 있는 자연수도 누구만 되니? 2하고 3만 됩니다. 따라서 여기는 같다가 들어가 주셔야 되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와서 이렇게 간다면 2 또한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3만 해 정수가 됩니다. 따라서 2에는 같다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마무리 마이너스 1을 없애기 위해서 1을 더하면 2보다는 크거나 같고 3보다는 작다 라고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 4번이 되겠다. 842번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등식 주어지고 요것을 만족시키는 정수 x가 몇 개 존재한다? 한 개 존재한다. 그렇다면 실수 a의 최소값. 여기도 1번, 2번 이렇게 놓겠습니다. 1번식 먼저 부등식 풀어볼까요? 3x 마이너스 5x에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8. 그러면 마이너스 2x에 마이너스 9. 이제 양변을 누구로 나눕니까? 네, 그렇죠. 마이너스 2로 나누셔야죠. 마이너스 2로 나누시면 부등호 방향 바뀌시고 2분의 9 이렇게 되겠죠. 두 번째 거 x 마이너스 2x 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a 마이너스 1 x는 1 마이너스 a. 됐지, 여기까지? 그럼 얘들도 어디에다 나타내자? 수직선 위에다 나타내자. 마이너스 1, 아, 이거 플러스인데. 플러스. 그래서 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되지. 수직선 위로 갑니다. 2분의 9. 검정색 7이고 오른쪽. 두 번째는 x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보다 뭐하다? 작다. 그러면 겹치는 부분 2c 마이너스 a 플러스 마이너스 1. 이 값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공통 부분이 여기가 뭐가 됩니다? 해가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 요 안에 들어가는 정수가 몇 개? 한 개. 그럼 얘가 4와 4분의 5니까 여기 누가 있겠어요? 5가 있겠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따라서 얘는 5하고 누구 사이에 있어야 돼? 6 사이에 있어야지. 얘는 5하고 6 사이에 있을 거고요. 그때 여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 6보다 작거나 같다. 요 식을 풀어주면 되죠. 그럼 마이너스 a 1을 없애니까 더해야죠. 그리고 마이너스로 나누시면 마이너스 7과 마이너스 6 되십니다. 아유, 등호 빼먹을 뻔했네. 따라서 요 사이에 있는 정수 A의 최소값은 잠깐. A는 따라서 최소값은 A가 마이너스 7과 마이너스 6 사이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최소값은 마이너스 7이 됩니다. 843번 얘도 연립부등식이죠. 이것을 만족시키는 정수 x가 6과 7뿐일 때라고 했어. 그럼 얘도 하나하나 1번 부등식, 2번 부등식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첫 번째 1번 3k 플러스 2가 x가 작거나 같다. 그러면 얘는 쓸 것도 없이 x가 3k 플러스 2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고요. 두 번째 부등식도 x 2k 플러스 5. 그러면 여기서 할 일이 이제 뭐야? 얘네들을 수직선 위에 나타내야 되는 거지? 여기 3k 플러스 2 색칠, 여기는 2k 플러스 5 색칠 없으니까 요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요소에 들어가는 x가 <clears throat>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어? 6과 7뿐이다. 요 사이에 있는 정수가 누구? 6과 7뿐이다. 여기 6이 있고 여기 뭐가 있는 거야? 7이 있는 것이죠. 그랬을 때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셔라 라고 했어요. 그러면 누구는 3k 플러스 2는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죠? 5하고 6 사이에 있죠. 5하고 6 사이에 있죠. 그러면 얘가 이제 보아야 될 건 뭐냐면 3k 플러스 2가 6에 와도 되니? 6에 와도 뭡니까? 등식을 성공하겠죠? 따라서 2 빼고요. 그 다음에 3으로 나눠줍니다. 이렇게 되겠죠. 네, 첫 번째에서 나온 거고요. 두 번째에서도 마찬가지로 2k 플러스 5가 7보다 뭐 해야 됩니까? 작아야 되죠? 따라서 두 번째에서도 보시듯이 2k 플러스 5가 그러면 얘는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어? 7과 누구 사이에 있어야 된다? 8 사이에 있어야 한다. 먼저 5를 빼면 1, 여기도 마찬가지로 누구의 8에 등호가 있어도 되겠지? 3. K는 2분의 1이고 얘는 얼마? 2분의 3. 여기 사이가 되겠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럼 얘네들 보시면 K가 누구? 1과 여기 등호도 빼먹을 뻔했네. 1과 3분의 4 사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2분의 1과 2분의 3 사이. 네, 여기서 요 부분 잘못했습니다. 어디 잘못했어? 7 빼기 5 하면 7 빼기 5 하면 2지? 2로 나누면 얼마? 1. 따라서 여기 1부터 어디까지? 2분의 3까지. 됐습니까? 그럼 공통분모 어디가 됩니다? 여기가 되겠죠? K가 1과 3분의 4 사이가 됩니다. 다음에 844번도 두 개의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그럼 일단은 1번, 2번. 네. 그럼 1번은 모든 항에다 얼마를 곱하자? 1을 곱하자. 1을 곱하자. 1을 곱하시면 4x 마이너스 2a 2x 마이너스 1. 그럼 이항하시니까 2x 2a 마이너스 1 x가 2분의 2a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네. 두 번째는요. 3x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7 플러스 1. 그래서 얘 하시면 마이너스 2x고 마이너스 6이 되겠죠. 마이너스로 나누시면 여기 등호가 있었네. 마이너스로 나누면 부동방향 바뀌시고요. 얼마가 됩니까? 3이 됩니다. 얘도 수직선 위에다 나타내시면 x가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x가 2보다 2분의 2a-1보다 크거나 같은데 공통 부분이 있어야 되므로 여기다가 3분의 2a-1 이 값이 이렇게 늘리란, 예, 공통 부분 찾으란 얘기죠. 그러면 얘가 3분의 2a-1이 얘는 3분의 2a 마이너스 1이 누구하고 마이너스 4하고 마이너스 1 사이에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얘네들 모두 무엇이 있기 때문에, 다시 이 부분 다시 설명할게. 얘네가 이래야지 여기가 공통 부분인데 요 안에 무엇이 음의 정수가 몇 개 있어라? 한 개 있어라. 그럼 요 안에 음의 정수 누구 있자? 마이너스 1 있다고 하자. 그럼 3분의 2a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과 누구 사이에? 마이너스 2 사이가 되겠지. 그리고 나서 등호를 넣을 겁니다. 등호를 넣을 겁니다. 등호가 여기 들어오면 그래도 검정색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부터 누구까지? 3까지가 되는 건데 우리가 할 거는 음의 정수잖아. 그치? 그러므로 3분의 2a 마이너스 1이 누구보다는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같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거 여기 2입니다. 여기 2입니다. 따라서 양변에 4, 2a 마이너스 1이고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마이너스 1을 없애시면 3, 2a. 그 다음에 여기도 1을 더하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양변을 얼마? 2로 나눌 겁니다. 플러스니까 그대로 이렇게 되겠죠. 이게 A값의 범위가 됩니다.